짠! 여기가 무엇이냐면 동굴입니다. 아, 완전 어메이징하죠? 그리고 여기가 또 동굴이에요. 지금 여기가 다 밀물의 현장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 후, 바다예요. 어머! 물이 점점 많이 들어요. 제가 아까 왔을 때까지는 저 돌에 제가 올라갔거든요. 약간 무서워지고 있습니다. 우와, 물이 점점 더 많이 오는데? 너무 급박해지고 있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, 저는 그럼 이만 안녕. 아, 몰라.